한국에 엔비디아 같은 AI 회사가 생기면 정부가 투자해 그 수익으로 세금 부담을 줄여주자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발언을 두고 정치권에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권에서 기업가 정신을 흔드는 사회주의적 접근이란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 대표는 한국말도 이해 못하는 문맹 수준의 식견이라고 맞받았습니다. 손기준 기자입니다.
센터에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발단은 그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유튜브 방송 발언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이죠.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AI 관련 기업에
업계
작년 4월달 캐나다 정부에서는
국부펀드나 국민펀드가 공동 투자해 지분을 확보하고 그 기업이 엔비디아처럼 크게 성공하면 국민의 조세 부담을 줄일 수 있다고 한 겁니다.
취업자보다 실업자가 더 많은 세상, 소수의 사람 손에 취업한 걱정 안 해도 되는 겁니까? 세금 비용이 생기겠네. 70%는 민간이 가지고 30%는 국민 모두가 나누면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요?
네네네.
여권에선 시장 경제 원리를 무시한 위험한 발상이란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기본사회라는 이름으로 기업의 성과를 국가가 관리하려는 이러한 발상은 기업가 정신을 뿌리채 흔드는 사회주의적 접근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국가가 기업 성과를 독점적으로 관리하겠다는 무서운 구상을 드러낸 것이라고 비판에 가세했고, 유승민 전 의원도 감세를 넘어 말도 안 되는 전국민 면세 방안을 내놓았다고 꼬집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얼치기 인공지능 대박론에 심취해 첨단산업 국유화를 꿈꾸고 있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하루에만 SNS에 관련 글을 세 차례나 올리며 적극 반박했습니다. 세계적 반도체 기업 TSMC도 설립 당시 타이완 정부 지분이 48%였다는 게시물을 공유했고, 여당을 향해선 한국말도 제대로 이해 못하는 거의 문맹 수준의 식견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민주당은 엔비디아 같은 고도 기술 기업을 육성해 국가와 국민이 고르게 잘 살게 하자는 것이다. 철진한 색깔론을 들고 나온다고 이 대표를 거들었습니다. SBS 송기준입니다.